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요한복음 7장입니다. 요한복음 7장 37절에서 39절까지입니다. 요한복음 7장 37절부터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아니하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아멘. 이 요한복음 7장은 명절 끝날, 초막절의 끝날이에요. 초막절의 끝날에 하신 말씀이에요. 예수님께서 서서 외쳤어요. 명절 끝날, 초막절의 끝날에 성전에서 예수님이 이렇게 외쳤어요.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에 말씀하신 것과 같이 그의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목마른 자는 내게로 와서 마셔라. 나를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올 거라는 거예요. 나를 믿는 자에게. 여러분, 우리가 다 예수를 믿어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임을 다 믿는다고 해요. 근데 나를 믿는 자는 생수의 강이 흘러나온다는 거예요. 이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온다는 것이 39절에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지금 예수님은 아직 십자가에 못 박혀 죽지 않았어요. 지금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기 전에 하신 말씀이에요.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피 흘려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시고 그 다음에 승천하셨잖아요. 그 승천하신 다음에 그때 승천하셔서 하신 일이 예수님이 아버지께 받아서 성령을 부어주셨잖아요. 그러니까는 지금 이 요한복음 7장에서 39절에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그를 믿는 자들이 성령을 받게 될 것이라는 거죠. 이 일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이후에 부활 승천하셔서 이 일이 일어났잖아요. 그때 주님이 성령을 부어주시게 되었잖아요. 근데 지금은 아직 아니잖아요. 그래서 초막절에 예수님 십자가에 죽기 전이죠. 이 명절의 끝날 초막절에 나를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라고 초막절 때 미리 말씀하셨어요. 근데 그 일이 언제 일어납니까? 이것을 사도행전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사도행전 2장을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2장 32절 33절을 읽겠습니다. 읽습니다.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로다. 하나님이 오른손으로 예수를 높이심에 그가 약속하신 성령을 아버지께 받아서 너희가 보고 듣는 이것을 부어주셨느니라. 이것이 뭐예요? 너희가 보고 듣는 이것을 부어주셨느니라. 성령이에요. 이 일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어서 부활하셔서 승천하신 이후 일이에요. 승천하셨을 때에 33절에 말하기를 하나님이 오른손으로 예수를 높이심에 승천하신 거죠. 하나님이 예수님을 높이셨어요. 승천하게 하셔서 그가 약속하신 성령을 아버지께 받았어요. 승천하신 이유가 승천하셔서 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받으러 가셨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승천하셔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약속하신 것을 받으셨어요. 받으셔서 오순절날 이것을 부어주셨습니다. 이 일은 부활 승천한 다음에 이 일이 일어났어요. 그래서 이것을 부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베드로에게 성령이 부어주었죠. 부어주셨습니다. 이 말을 들었을 때에 사람들은 마음에 찔려서 이렇게 또 한 번 듣게 됩니다. 우리 37절, 38절을 읽겠습니다. 읽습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라. 예, 성령의 선물을 받게 된다는 거예요. 성령은 선물이에요. 주님이 선물로 주시는 거예요. 도대체 이 선물을 누구에게 주십니까? 성령을 선물로 주시는 사람은 누굽니까? 38절에 그래서 말합니다. 회개하라. 38절에 너희가 회개하라. 그리고 이렇게 돼 있어요. 회개하라. 그리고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으라. 그러니까 이 모든 것은 회개할 때 일어난 일이에요. 회개하는 자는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죠. 그리고 그것은 그러면 죄사함을 얻게 되는 거예요. 그리하면, 이렇게 하면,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라. 성령을 선물로 받게 돼요. 여러분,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다 예수 믿어요. 예수님이 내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보혈을 믿는데요. 보혈의 공로를 믿는데요. 그리고 다 이렇게 평생 예수 믿고 있어요. 근데 문제는 그럼 믿는다고 하는데 생수의 강이 그 배에서 흘러나오리라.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라. 여러분, 이 일은 주님이 약속했잖아요. 이런 일이 일어날 것이라고. 이 약속은 뭐예요? 이 약속은 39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읽겠습니다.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 우리 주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이 약속이 뭐예요? 약속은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라고 한 약속이에요. 이 설교를 언제 했어요? 오순절에 했어요. 오순절날 이 약속하신 것을 너희가 지금 보고 듣고 있는 것을 하나님이 부어주셨다는 거예요. 오순절날 이 영이 부어졌다고 지금 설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다시요. 그리고 오늘의 본문을 요한복음 7장을 왜 봤습니까? 다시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7장 37절입니다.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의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그 영광을 받지 못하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아직은 성령이 부어지지 않았잖아요. 이 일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셔서 3일 만에 부활하셔서 40일 뒤에 승천하신 이후 일이에요. 승천하신 다음에 아버지께 받아서 그 약속하신 것을 부어주셨어요. 이 일은 믿는 자들에게 이 성령을 부어주시기로 약속하셨어요. 이 요한복음 7장에서는 아직 그 일이 일어나지 않은 일을 주님이 미리 말씀하셨어요. 근데 오늘날 우리들이 이렇게 말해요. 38절에 유명한 찬송 가사죠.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에 기록된 것과 같이, 성경에 이런 게 어디 기록되어 있습니까? 구약 성경에 기록된 것처럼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우리가 쉽게 알 수 있는 것은 에스겔서에 성전 문지방에서부터 생수가 흘러나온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성전 문지방에서 물이 흘러나와서 그 물이요, 무릎에 차고 허리에 차고 헤엄칠 만한 그러한 강이 되었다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강이죠. 헤엄칠 만한 강. 에스겔서에 이렇게 예언돼 있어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올 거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을 구약 성경에 기록된 것과 같이 이 일이 일어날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 이것을 우리에게 약속했습니다. 믿는 자가 받게 될 성령, 믿는 자가 받게 될 성령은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온 것을, 이게 성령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오순절 절기가 이제 2주가 지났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유월절이 되면은요, 사순절을 지내면서 많은 사람들이 40일 새벽 기도를 해요. 특별 새벽 기도 하면서 예수님의 죽으심을 묵상해요. 40일 동안. 그 특별 새벽 기도를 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모여요. 그리고 그러면은 이제 오순절날 50일이 되면 오순절을 지켜요. 그 사이에는 부활절을 지키죠. 이것이 해마다 반복돼요. 문제는 해마다 이것을 믿고 있는데요. 이 일이 우리에게 일어났냐는 것이죠. 모든 성도들에게 이것을 살피는 것이죠. 어느 날부턴가 다들 다 예수 믿는 거예요. 예수를 다 믿어요. 근데 예수를 믿으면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나를 믿는 자는 생수의 강이 흘러나올 거라는 거예요. 이것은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할 거라는 거예요. 오늘의 마지막 구절을 보려고 합니다.
요한복음 1장이에요. 요한복음은 전체가 예수를 믿으면 된다는 거죠. 믿으면. 자, 요한복음 1장 12절 13절을 읽겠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이 유명한 구절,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해요. 영적 기도가 생겼어요. 1950년에 생겼습니다. 영적 기도가. 사영리라는 것이 CCC라는 선교단체를 통하여 만들어졌어요. 영적 기도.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은 그를 믿는 거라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는 거예요. 근데 13절에 저는 그러니까 이 영접하라는 말씀을 듣고 받은 다음에 예수님을 영접해서 주를 믿습니다 라고 살아왔어요. 근데 13절을 주목하게 된 것은 수십 년 지난 다음이에요. 영접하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셔요. 근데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받은 그들은 누구예요? 13절을 다시 읽겠습니다. 읽습니다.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영접하는 사람들은 누구예요? 영접하는 사람들은 이들은 혈통으로나 육정으로 태어나지 아니하고, 난다는 게 태어났다는 말이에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태어난 자들이에요. 먼저 하나님께로부터 태어나야지 그분을 믿게 되고 영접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요한복음이 우리에게 말하는 것이요, 어떤 사람들이 하나님께로부터 태어난 자들입니까? 하나님께로 태어난 자들은, 이 사람들은 믿고 거듭난 사람들이에요. 전 지금 제가 설명하는 말씀을요, 오래전에 책에서 읽었어요. 제가 기억나는 게 아더 핑크라는 사람이 지은 책일 거예요. 그리고 그 책 내용은 오래전에 아마존강의 허선 교사님이 돌아가시기 전에 저에게 죽기 직전에 주신 책이에요. 그것은 구원신앙이라는 책이에요. 아더 핑크의 구원신앙이라는 책이에요. 그때는 안 받았죠. 왜냐하면 저는 허선 교사님이 고민하시는 게, 아, 이분이 돌아가시기 전에 이 장에 암은 다 퍼져서 이 허리도 피지 못하실 때예요. 그 죽음에 다다른 허선교사님이 돌아가시기 전에 마지막 만남에서 아, 목사님 이 책을 한번 봐요 하면서 아더핑크의 구원신이라는 책을 주셨어요. 근데 안 봤죠. 왜냐하면 아, 이거 내가 구원받았는데 내가 이런 책을 보나. 저는 허선교사님이 아, 성화를 고민하시는구나. 돌아가시기 전에 내가 성화되지 않는 것을 고민하시는구나. 아, 이것을 이게 목마르시구나. 갈급하구나. 이렇게 생각했어요. 근데 돌아가신 다음에 이 주신 책들을 돌이켜서 보니까는 이 아더핑크의 구원신앙이라는 책을 주신 이유는 저에게도 이것을 청한 거예요. 뭐죠? 영접하는 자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태어난 자들이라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그 영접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께로부터 태어나야 된다는 거예요. 어떤 자에게 주세요? 오직 하나입니다. 회개하는 자, 각각 회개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는 자. 그럼 어떻게 돼요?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라 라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 앞에서 우리가 알고 있는 우리 교인들과 아는 모든 지인들에게 허선교사님이 이 아더핑크의 구원신이라는 책을 전달해 주신 것처럼 우리 주변의 모든 사람들에게 이 복음의 도, 복음의 진리가 전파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정에서 일터에서 어떤 어려움이 있습니까? 저도 최근에 이사는 가야 되는데 이사갈 집은 찾아지지가 않고 우리는 짐을 다 일단 교회로 이사 오려고 책임, 이렇게 마음을 정했어요. 왜냐하면 이사갈 집을 찾지 못하니까. 그런 어려움 속에서도 제 마음속에 지금 새벽마다 나누는 말씀, 우리들이 어떤 어려움이 와도요, 우리가 성령의 선물을 받게 되는 역사, 회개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을 받게 되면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인 줄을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어려움이 와도요, 지금 새벽에 본 이 말씀들 앞에서 여기에만 우리가 집중한다면 나머지 모든 일들은 주님이 하십니다. 우리가 할 일을 주님께 한다면 주께서 모든 걸 더하시고 행하시는 주님의 역사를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 적은 무리가 이 새벽을 지키고 있나이다. 주님, 오늘 이 새벽에 주 앞에 나온 영혼들을 은혜와 평강 가운데 심령을 지켜주시고 생각을 이 복음의 진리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어떤 어려움이 와도 내 힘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어려움이 와도 주님, 우리는 그저 온전히 주를 순종하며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주께서 약속하신 성령을 선물로 받는 역사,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는 역사, 그 역사만을 사모하고 바라나이다. 주님, 불뱀에 물렸을 상황을 살지라도 주님만을 바라보고 주님만을 믿나이다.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새벽 기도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